여러분 안녕하세요. 얼굴에 그림 그리는 깨모입니다. 이달의 추천템 영상 진짜 오랜만이잖아요. 오랜만인 만큼 혼자 야금야금 쓰던 거 열심히 소개할 테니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오늘 영상에서는 뷰티 tool, home care 제품, 스킨케어, 요즘 좋아하는 색조까지 또 깨모가 깨알같이 준비를 했습니다. 그럼 바로 출발할게요. 영상 보기 전에 좋아요 꾹 누르고 알림 항상 켜놓고 사랑스러운 댓글도 남겨주고 구독도 꾹 누르고 영상 출발! 가장 먼저 소개할 제품은 언젠가부터 필수품이 되어버린 아이템이죠. 바로 터치랜드 파워미스트 제품입니다. 간단히 말하면 손세정제, sanitizer 제품이에요. 제가 이렇게 두 개를 들고 있지만 한 개는 지금 다 사용을 했어요. 작년에 터치랜드에서 선물로 보내주셨던 제품인데 이 워터멜론은 이미 다 사용을 했고 이제 시트러스가 남았습니다. 일단 패키지가 너무 귀엽죠? 이렇게 세웠을 때 안쪽 내용물이 비치는 타입인데요. 이 제품은 시트러스 향이라서 오렌지빛인데 요거 향기도 되게 다양하고 요거 향기에 따라서 다 예쁜 컬러의 내용물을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요게 좋은 게 이렇게 돌리면 생각보다 얇은 패키지여서 가방에 쏙 넣기 되게 편하더라고요. 뒤쪽에 버튼을 눌러서 스프레이 분사를 하는 타입인데요. 분사력도 너무 좋고 그냥 알코올 세정제처럼 손이 건조해지는 게 아니라 오히려 아주 살짝 보습감을 더해주는 제품이랍니다. 무엇보다도 이게 향기가 되게 좋아요. 이미 다 써서 보여드릴 수 없지만 워터멜론은 빨간 색깔이었거든요. 그리고 얘는 시트러스인데 향기가 진짜 뭐 향수처럼 엄청 무겁고 진한 건 또 아니고 손세정제 생각하면 나는 그 알코올 향이 막 나는 것도 아닌데 진짜 가볍고 향기로운 미스트 정도의 타입이거든요. 처음에 분사를 했을 땐 향이 정말 충분히 올라오는 편인데 그 향기가 엄청 오래가진 않고 진짜 기분을 리프레시 해주는 정도까지만 유지가 돼서 자주 사용했을 때도 너무 머리가 아프거나 독하다 이런 느낌 전혀 아닙니다. 그리고 이 제품도 비건 제품이라서 이왕이면 나 비건 제품을 사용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께 또 선택지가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요거는 진짜 제가 이거 사용을 할 때마다 친구들이 물어보더라고요. 얘 이거 귀여워, 이거 뭐야? 이게 sanitizer라고? 막 이렇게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는 뭔가 이왕 쓰는 나에게 좀 더 예쁜 걸 선물하고 싶어 이럴 때와 진짜 주변 지인들에게 선물할 때도 좋은 아이템인 것 같아요. 다음 두 번째 제품 또한 아 이거 진짜 빨리 추천을 해야 되는데 기회만 와라 하고 기다렸던 제품이에요. 바로 로아나 브러쉬 클렌징 솝입니다. 이 제품은 브러쉬 세척하는 브러쉬 클렌징 솝인데요. 이거 오픈을 하면 한쪽에는 그 클렌징 솝이 들어있고 한쪽에는 브러쉬 패드가 들어있어요. 그래서 사용을 할 때 물로 살짝 적신 다음에 브러쉬를 이 비누 솝 부분에다가 문지르고 고무 브러쉬 패드 쪽으로 가져가서 이렇게 이렇게 rubbing을 하면서 브러쉬를 세척을 해주는 제품입니다. 이 제품 역시 비건 제품이더라고요. 이 로아나라는 브랜드가 저는 오늘 클렌징 솝을 추천을 하지만 원래 브러쉬가 메인인 제품이거든요. 브러쉬 모두 비건 제품이니까 비건 브러쉬 찾으신다면 한번 구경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원래 브러쉬를 요걸로 세척을 했어요. 요거는 어퓨 제품이었던 것 같은데 따로 브러쉬 솝은 없고 이렇게 다양한 모양의 고무 빨판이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제품과 함께 샴푸나 폼 클렌저 이런 걸로 세척을 했는데 전용 브러쉬 클리너가 아니니까 그렇게 잘 엄청 빨리 지워지진 않더라고요. 근데 이거를 사용을 하니 전용 제품이라서 굉장히 빠르고 부드럽게 세척이 되고 이렇게 두 개가 하나로 붙어 있다 보니 굉장히 편리하고 솔직히 브러쉬 세척 굉장히 귀찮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브러쉬 세척을 굉장히 더 열심히 할 수 있게 도와주는 제품이에요. 진짜 세척도 너무 편하고 정말 잘 세척되고 세척한 후에도 브러쉬가 상하거나 그런 느낌 없이 전 오히려 조금 더 부드럽다고 느껴졌거든요. 그리고 제가 꽤 많이 사용을 했는데도 의외로 이게 되게 많이 아이고 손가락 왜 이래? 제가 꽤 많이 사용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이 비누 부분이 빨리 안 닳더라고요. 그래서 더 추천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요거 다 사용을 하고 나면 두 개가 젖어 있잖아요. 그래서 전 살짝 이렇게 뒤집어서 세면대에 올려놓고 물기만 살짝 뺀 다음에 이렇게 다시 밖으로 가지고 나와서 바짝 건조를 시킨 다음에 이렇게 닫아줍니다. 그래서 저처럼 브러쉬 세척 너무너무 귀찮은데 또 제대로 하고 싶고 하는 분들께 추천하는 제품이고요. 브러쉬 세척하는 법 모르는 제 동생에게도 추천하고 싶은 제품이네요. 다음 제품은 지금 추천하기도 좋고 진짜 여름에는 진짜 미친 듯이 더 추천할 것 같은 제품입니다. 바로 클로란 아쿠아민트 두피 세정 미스트. 간단하게 얘기하면 두피 열, 무엇보다 정수리 냄새 없애주는 제품이에요. 제가 정수리에 민감해요. 정수리뿐만 아니라 좀 향이 아니라 악취에 굉장히 민감해서 저에게 정수리 냄새가 나는 것도 싫고 타인에게 그런 정수리 냄새, 뭐 여기 냄새, 아무튼 악취가 나는 걸 진짜 싫어해서 그런 케어에 더 신경을 쓰는 타입인데 드라이 샴푸의 사용감이 전 싫거든요. 뭔가 머리를 안 감아서 드라이 샴푸를 하면 머리에 그 찝찝함은 그대로 있고 플러스 알 수 없는 무거운 파우더가 내 정수리 냄새와 섞이면서 더 토할 것 같은 뭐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정말 진짜 피치 못할 상황이 아니면 아무리 귀찮아도 머리 감자 이런 타입인데 아 이거는 진짜 괜찮더라고요. 스프레이 타입이라서 뭐 저처럼 정수리 냄새가 신경이 쓰인다면 정수리에 이렇게 뿌려주면 되고, 아니면 뭐 고기를 먹었어 했는데 내 머리에 막 고기 냄새가 가득해 하면 모발에 이렇게 뿌려주면 되는 거예요. 이게 아쿠아민트, 레몬, 블랙티 추출물로 인해서 조금 쿨링 효과도 있고 산뜻하게 모발 냄새도 제거해주는 제품인데 진짜 딱 뿌리면 살짝 시원해지면서 그 민트의 청량감이 되게 기분이 좋거든요. 이게 사용 후에 6시간 냄새 제거 효과가 있다고 하는데 그걸 제가 테스트를 해본 게 제가 어느 날 친구랑 등산을 가기로 했어요. 평소 같으면은 저 혼자 동네 등산을 하기 때문에 이런 거 안 뿌리거든요. 근데 친구랑 가는 건데 그리고 조금 더 먼 산을 가는 거였어서 아 머리를 감고 갈까 막 이런 생각을 했어요. 근데 머리를 감고 가면 어차피 등산을 하면 또 찝찝할 거 아니에요? 근데 하루에 두 번이나 머리를 감는 것은 아 이거는 좀 사치다 싶어서 그때 요거를 사용을 하고 갔거든요.
이거를 두피랑 이런 데 이렇게 칙칙칙칙 뿌리고 손으로 이렇게 이렇게 마사지를 해준 다음에 감는데 진짜로 정수리 냄새가 안 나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거 진짜 이거 물건이구나. 내 주변에 정수리 냄새 나는 사람 없나? 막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아, 이거 괜찮습니다. 근데 이게 두피 세정 미스트고 드라이 샴푸에 효과가 있지만 완전 드라이 샴푸랑은 좀 다른가 봐요. 이 클로란 브랜드에서 드라이 샴푸가 또 따로 있더라고요. 근데 제가 이 제품을 사용을 해보진 않아서 이 두 개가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이거 아주 충분하게 만족합니다. 아주 만족합니다. 뭐 요거를 다 썼을 때 얘를 테스트를 해볼 수도 있겠지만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이번 여름은 정말 끄떡없지 않을까 싶은 제품이에요. 그리고 다음 제품은 집에서 홈 케어를 조금 즉각적으로 하고 싶은데 귀찮은 거는 싫어하는 저 같은 분들을 위해 추천합니다. 트랑쎄 더블 액션 머드 스틱입니다. 요거는 머드팩을 할 수 있는 제품인데요. 이렇게 오픈을 하면 이렇게 스틱 타입으로 딱딱딱하게 내용물이 들어있어요. 여기 옆면을 보면 살짝 핑크빛이 도는 흰색인데 이 부분은 약간 머드 색깔이 나잖아요. 요건 제가 사용을 하면서 피부에 닿아서 색깔이 변한 건데 세안을 하고 물기 없는 상태에서 요걸 이렇게 문지르면 이게 피부에 닿는 순간 바로 머드팩처럼 색이 변하거든요. 그리고 진짜 머드팩이고 집에서 홈 케어로 팩 같은 거 하면 진짜 좋잖아요. 뭐 모델링 팩 되게 좋은데 가장 큰 단점은 귀찮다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뭔가 그런 걸 할 때는 진짜 마음의 준비를 하고 아, 오늘 저녁 진짜 내가 애쓴다 라는 마음으로 해야 되는데 이건 진짜 그냥 가볍게 쓱쓱 문지르기만 하면 바로 머드팩처럼 사용을 할 수 있어서 굉장히 편하고, 그리고 머드팩 하면 뭔가 되게 무겁고 막 흘러내려가지고 묻는 거 걱정하면서 막 누워있어야 되고 그런 단점이 있는데 이거 되게 얇게 발려서 그냥 이렇게 문지른 다음에 막 돌아다녀도 상관없어요. 물론 밖에 돌아다니면 조금 이상한 사람이니까 그냥 집안을 이렇게 돌아다녀도 전혀 두껍지 않고 전혀 흘러내림 없이 그냥 얇게 찰싹 들러붙어 있고 얇은 만큼 또 금방 건조가 돼서 엄청 오래 대기할 필요 없이 진짜 가볍게 사용하기 너무 좋은 제품이에요. 저는 이 제품을 언제 사용을 하냐면 나 이제 조금 블랙헤드가 좀 심해, 아니면 화이트헤드도 좀 많이 올라와, 피부결이 거칠어진 것 같아 할 때 사용을 해요. 요거를 이렇게 세안을 한 다음에 얼굴에 다 도포를 하고 살짝 TV나 핸드폰을 보다가 요 브러쉬와 함께 세안을 합니다. 여기는 미세모 부분이어가지고 요거를 가볍게 문지르면서 세안을 해주고, 코 쪽이나 화이트헤드가 좀 신경 쓰이는 턱 쪽 같은 부분은 여기 뒷면에 실리콘 패드로 살살살살 돌려가면서 케어를 해주면 세안을 하고 나면 진짜 즉각적으로 진짜 피부가 약간 보들보들보들해져요. 저는 옛날에 어릴 때 너무 막 코팩 같은 거 대책 없이 해서 코 모공이 많이 늘어나 있거든요.
그래서 그 뒤로는 절대 코피지를 막 짜거나 뽑거나 그런 거는 절대 하지 않는데 조금 많이 지나치다, 화장이 밀리네, 화장에 막 걸려, 안 먹어 할 때는 이런 방법으로 케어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얇게 발리는 만큼 클렌징 요거 물로 세안을 할 때도 금방금방 되거든요. 가끔 팩을 했는데 이거 벗겨내는 데만 해도 막 화장실에서 이거 세안하는 데만 해도 엄청 오래 걸리는 제품들 있잖아요. 전 그러면 또 귀찮아서 안 쓴단 말이에요. 근데 요거는 도포하는 것도 편하고 보관하는 것도 편하고 세안하는 것도 편하고 되게 빨리빨리 쓰고 싶을 때 바로 손이 갈 수 있는 제품이라서 더욱더욱 추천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세럼 추천을 해볼 거예요. 제가 세럼 좋아하는 거 아시죠? 그 중에서 최근 몇 달 동안 사용한 것 중에 오, 이건 진짜 추천할 만해 싶은 제품을 가지고 왔어요. 저번 get ready에서 제가 앰플앤 세럼은 이미 추천을 했기 때문에 그거는 제외를 하고 두 가지 제품을 가지고 왔는데요. 먼저 넘버즈인 세럼 6번 푹잠 마스크팩 세럼입니다. 이게 무슨 마스크팩을 사용한 것 같은 효과라고 하는데 전 솔직히 웬만한 마스크팩보다 훨씬 좋은 것 같거든요. 특히 난 진짜 수분이 부족해 하시는 분들 요거 사용을 하면 어떤 분들은 진짜 다음날 즉각적으로 피부가 달라져 있는 걸 느끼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제가 그랬었거든요. 사실 저는 이걸 작년부터 사용을 했었는데 아니 이게 일단은 푹잠 마스크팩 세럼, 그리고 여기 설명도 자기 전 사용하면 푹 잠잔 듯 아침에 피부 컨디션을 끌어올려주는 수면 세럼 해가지고 낮에 바르면 안 된다는 말은 없는데 낮에 바르기 싫어지는 이런 문구, 막 수면, 자기 전 사용, 아침에 컨디션을 끌어올려주는 이런 텍스트 때문에 밤에 사용을 하고 있고요. 요거를 사용을 하면 특히 나 오늘은 진짜 조금 내 피부에 수분을 꽉꽉 밀어주고 싶어 할 때 요거 한 두 겹 레이어링을 해주고 아침에 일어나서 샤워를 할 때, 특히 샤워를 할 때 이렇게 물이 닿으면서 세안을 할 때 와우, 피부가 수분감으로 채워져 있었구나 하는 게 즉각적으로 좀 느껴졌어요. 이게 되게 묽은 물 같지만 생각보다 이렇게 흡수가 되면 될수록 쫀쫀한 수분감이 느껴지거든요. 그리고 그 수분감이 그냥 날아가는 타입이 아니고 진짜 수분감이 여기 안에서 채워져 있는 느낌이 들어요. 이게 아이슬란드 빙하수 그리고 히알루론산 성분이 메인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런지 저는 요거를 사용을 하고 웰라주의 수분 캡슐, one day 수분 캡슐 세트 있죠? 그거랑 되게 유사하다고 느껴졌거든요. 그래서 웰라주가 좀 가격적인 부담이 있다, 세일 기간을 놓쳤다, 그리고 웰라주는 맨날 사용하는 제품은 아니잖아요. 근데 나는 좀 매일매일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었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은 요거 사용을 해보셔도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이 제품 사용감이 진짜 너무 좋아가지고 이걸 동생한테 추천을 했었어요. 이 샘플을 주면서. 근데 제 동생이 진짜 이상한 게 샘플을 거들떠 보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야, 이거 진짜 한 번만 써봐라. 이거는 샘플이지만 이거 진짜 진짜 좋다. 내가 샘플을 줘놓고 동생한테 애원을 했다니까요. 한 번만 써다오. 그리고 나서 일주일 뒤에 미친 카톡이 왔어요. 언니 이거 너무 좋다, 너무 좋다, 너무 좋다 해가지고 본품을 구매한 내 동생에게 영업한 아이템입니다. 아직도 미스테리는 낮에도 사용하면 되는지 혹시 넘버즈인 관계자분 혹시 이 제품 사용하시는 분 알고 계신다면 댓글로 조금 저에게도 알려주시겠어요? 그리고 이번에 소개할 제품도 비건 제품인데요. 딕셔니스트 라이블리 단델리프 크레마 앰플. 이름처럼 크림과 앰플을 한 병에 담은 제품이에요. 이거 되게 맥주같이 생겼죠? 처음에 분리되어 있는 위쪽은 식물성 스쿠알란이 함유되어 있어서 수분 증발을 막아주는 부분, 그리고 아래쪽은 서양 민들레 추출물이 함유되어 있어서 보습을 주는 부분이라고 해요. 이거를 흔들어서 사용을 해주는 제품인데, 근데 이 작은 놈이 보습감이 진짜 좋아서 피부 타입에 따라서는 진짜 이거 하나만 발라도 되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저는 워낙에 건조함 그리고 속당김이 심한 타입이어서 이거 단독으로 지금 계절에 이거 단독으로만 바르기는 시간이 지나면 조금 건조함이 느껴졌긴 했거든요. 근데 여름에는 진짜 얘만 레이어링해서 발라도 될 만큼 이게 진짜 보습감을 딱딱 채워주는 그 느낌이 아주 좋았습니다. 그리고 이게 지금 작은데 이것보다 더 작은 제품이 있거든요. 그래서 앰플을 샀는데 안 맞아서 방치하거나 버리면 진짜 아깝잖아요. 그래서 진짜 작은 걸로 테스트를 해서 진짜 좋으면 본품을 구매를 할 수 있는 이런 시스템도 굉장한 추천 포인트. 그리고 이번엔 크림을 소개할 건데 이거는 이미 저번에 소개를 해서 빠르게 넘어갈게요. 아비브 부활초 크림 뉴트리션 튜브. 제가 저번 get ready에 가장 좋아하는 제품이라고 소개를 해서 이거를 뺄까 했지만 진짜 너무 베스트여서 안 가져올 수가 없었습니다. 이제 진짜 막 날이 따뜻해지고는 있지만 아직 저의 피지 분비선은 활동을 하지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직도 건조함, 속당김과 싸우는 중인데 제가 영양감은 충분하면서도 무겁거나 답답해서 베이스는 또 밀리면 안 되고 또 보습감이 오래 유지되는 그런 제품을 좋아하는데 이게 딱이에요, 진짜. 되게 꾸덕한 제형이지만 발릴 때 진짜 사르르 하면서 가볍지만 충분하게 얼굴에 영양감을 주고 그걸 좀 오래 유지를 시켜주더라고요. 저도 다양한 제품을 사용하기 위해서 정말 많이 노력을 하거든요. 근데 진짜 다른 제품, 크림 제품 바를 때 되게 꾸덕해 영양감 가득해 한 제품도 아침에 일어나면 얼굴이 너무 건조한 거예요. 근데 저녁 케어에 얘를 쓰면 그런 느낌이 정말 적거든요. 그래서 다른 제품들을 사용을 해보니 다시 한번 이 제품이 진짜 좋구나를 느꼈고요. 그래서 저번 get ready에서보다 또 확연히 줄어들었습니다. 진짜 많이 더운 여름이 되면 저도 굉장히 가벼운 겔 타입이나 수분 크림을 찾겠지만 아직까지는 진짜 얘가 저의 베스트 크림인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 제품은 이 카테고리는 제 영상에서 처음 소개를 하는 것 같아요. 바로 바이에콤 롱래쉬 세럼이에요. 이게 속눈썹에 영향을 주고 모근을 케어하는 제품이거든요. 근데 이게 브로우에도 사용을 할 수 있다고 하는데 전 브로우에는 사용을 하지 않고 진짜 속눈썹 위아래에만 사용을 해주고 있어요. 그렇다고 이걸 진짜 맨날 빼먹지 않고 매 스킨케어 때마다 챙기지는 못하고 이거 되게 잊기 쉬운 제품이더라고요. 그래서 눈에 보일 때, 생각날 때, 아니면 메이크업을 오늘 진짜 가볍게 했는데 마스카라는 하기 싫고 뭔가 파우더 묻은 것처럼 뭔가 허해 요럴 때 그냥 요걸로 대신을 해주는데, 제가 요거를 사용하기 전 막 사진을 찍어놓고 before after가 엄청 드라마틱해 뭐 그런 건 아니거든요. 근데 제가 이 제품을 추천하는 이유는 속눈썹이 컬링이 잘 돼요. 왜 우리가 머릿결이 건강한 사람이 드라이 더 잘 먹고 고데기 더 잘 먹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 제품 사용을 하고 난 뒤에 전 똑같은 뷰러를 사용을 하는데 어느 순간 약간 속눈썹이 더 힘있어지고 컬링이 진짜 쫙쫙 올라가는 느낌을 받았거든요. 그리고 그런 느낌을 제가 한번 느끼기 시작하니까 확실히 전보다 제가 이걸 더 챙겨서 바르고 있는 상태고요. 그래서 뭔가 내 요즘 속눈썹이 힘이 없는 것 같아, 속눈썹에도 조금 영양감을 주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이거를 사용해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이게 브러쉬에 마스카라처럼 브러쉬 팁이 있고 끝에는 살짝 면봉처럼 봉이 있어요. 그래서 진짜 모 부분은 브러쉬로 쓸어주고 약간 점막이나 모근 부분은 이 브러쉬를 사용해서 살짝 이렇게 발라주는 방법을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이거 계속 사용을 해보고 이제는 컬링뿐만 아니라 진짜 속눈썹 난리 났어 싶을 때가 온다면 다시 한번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색조로 넘어가기 전에 마지막 케어 제품 추천을 할 거예요. 근데 이 제품 또한 제가 옛날에 영상에서 보여드린 제품인데 바로 인스테드 립 마스크예요. 제가 립 제품 좋아하고 립 제품 리뷰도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가끔 언니 립 케어 어떻게 해요? 각질 관리 어떻게 해요? 이런 질문들도 꽤 있거든요. 그런 분들에게 제가 제품 딱 한 개만 추천을 한다면 전 요거를 추천을 하고 싶어요. 첫 번째 포인트는 성분인데 전성분 그린 등급, 20가지 주의 성분 없고 알레르기 유발 주의 성분 없고 피부 자극 테스트도 무자극, 향도 무향. 그래서 진짜 밤에도 안심하고 사용을 할 수 있다는 점, 이것도 진짜 무시 못할 포인트고, 두 번째는 제가 다양한 립 케어 제품을 사용을 하다 보니까 이상하게 내 입술은 지금 립 케어 제품을 발라서 되게 번들거린 상태인데도 불구하고 건조해 이럴 때가 있고, 아니면 난 진짜 이만큼 많이 발라놨는데 왜 각질이 더 생기는 느낌이지? 이런 느낌이 들 때도 있어요. 그리고 어떤 제품은 향이 있거나 plumper 느낌이 있어서 아, 저녁 케어에는 사용하지 말아야겠다 싶은 제품도 있고요. 근데 이 인스테드 립 마스크는 아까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성분이 굉장히 좋고 입술에 올렸을 때 각질 잘 불려주고, 만약에 입술에 상처가 났거나 자극을 많이 받은 입술이라면 그거 되게 빠르게 진정시켜주는 느낌이 있고요. 향도 없고 뭐 매운 plumper 기능도 없어서 진짜 안심하고 사용을 할 수 있는 제품이에요. 그리고 이거 제형이 도톰하지만 부드러운 제형이에요. 그래서 바셀린보다 훨씬 더 부드럽고, 그리고 삐아에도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팟 타입 그 제품보다 훨씬 더 부드러워요. 요거는 진짜 보습감도 좋고 각질 불리는 것도 좋고 각질을 만드는 것도 아니고 진정도 진짜 빠르게 시켜주는 제품이라서 립 케어 하면 전 요거를 추천을 하고 싶습니다. 아이고 힘들다. 이제는 마지막으로 색조를 가볍게 추천을 해볼게요. 가장 먼저 블러셔인데 저번 Get Ready에서 제가 요즘에 이런 블러셔 베이지 느낌 좋아요 했더니 베이지 블러셔 추천을 해주세요 언니! 이런 댓글이 있었어요. 오늘 영상에서는 그 모든 제품을 소개하기 조금 어려울 것 같아서 요즘에 제일 자주 쓰는 제품 세 가지만 간단하게 보여드리려고 해요. 추리고 추려서 요 세 가지 제품 가지고 왔어요. 가장 먼저 저번에도 소개했던 네이빙의 베이글, 그리고 베이글보다 조금 더 흰기가 돌고 살구 베이지의 느낌으로 사용하기 좋은 포렌코즈 차이, 거기에 조금 더 채도감을 선명하게 올리고 싶다면 아리따움의 진저 블러. 요즘 저의 블러셔 취향 느낌이 딱 오시죠? 그래서 요 세 가지 컬러 말고 요런 느낌의 조금 더 로즈 버전 favorite도 있긴 하거든요. 오늘 영상 보고 댓글 많이 달아주시면 제가 또 준비해볼지 누가 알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요즘 제가 좋아하는 립 제품 소개를 하고 마무리를 지을게요. 근데 최근에 제가 좋아하는 제품들은 제가 영상에서 언급을 한 것 같아서 오늘은 그 전 색상 중에서 유독 내가 자주 쓰는 제품들 위주로 추려봤어요. 바로 브랜드별로 보여드릴게요. 가장 첫 번째 제품은 롬앤 주시 래스팅 틴트 22번 포멜로 스킨이에요. 제가 이 제품은 이미 영상에서 제가 리뷰를 했기 때문에 제품에 대한 자세한 정보는 리뷰 영상을 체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소개하는 색상은 22번 색상이고 되게 누디한 컬러잖아요. 이게 사실 마스크에 잘 안 묻어 이런 제품은 아닌데 색상 자체가 제가 워낙 좋아하는 누디 베이지 계열이다 보니까 손이 꽤 자주 가더라고요. 특히 제가 뭘 발랐는데 내가 예상한 느낌이 아니야, 좀 너무 쨍해, 너무 쿨해, 너무 빨개 막 요럴 때 색을 중화시키는 느낌으로 사용을 할 때도 많고요. 그리고 그냥 제가 블러셔 소개를 할 때도 느끼셨겠지만 제가 요즘에 아주 꽂혀있는 컬러가 약간 이런 베이지 계열이라서 그런지 이 제품 유독 손이 잘 가네요. 그리고 다음 제품 역시 제가 얼마 전에 리뷰를 갈겼던 에뛰드 픽싱 틴트예요. 그중에 저는 이 두 가지 컬러를 자주 쓰고 있습니다. 03번 멜로우 피치, 04번 진저 밀크티. 전 개인적으로 픽싱 틴트는 양을 한껏 많이 올리는 것보다 조금 연하게 도포를 했을 때 사용감도 좋고 컬러도 더 예쁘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03번 멜로우 피치의 경우에는 그냥 전체적으로 그라데이션, 안쪽부터 그라데이션 하는 용도로 맑게 사용을 하는 편이고 04번 진저 밀크티는 외곽 쪽에 얇게 톡톡톡톡 쳐서 오버립, 번진 듯한 오버립 표현을 할 때 자주 손이 가요. 픽싱 틴트에서도 역시 저의 취향이 너무나 드러나는 컬러죠. 그리고 확실히 마스크 프루프 마스크에 정말 덜 묻는 제품들에 손이 자주 가긴 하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여전히 좋아하는 페리페라 드롭 시리즈, 오늘은 이렇게 세 가지를 준비를 했어요. 세 가지인데 무드 드롭이고 무드 매트고 요거는 이번에 새로운 컬러가 출시가 됐는데 컬러가 제 취향이라서 요거 같이 소개를 해볼게요. 일단 무드 드롭은 07번 코랄 수준. 요즘에는 베이지 계열로 따뜻하게 눌러주는 톤 아니면 오히려 약간 이렇게 맑은 코랄 느낌으로 과하지 않게 입술 표현하는 게 좋더라고요. 그리고 무드 매트에선 01번 코랄 대주주. 저한테는 무리 없고 실패 없는 톤이라서 그런지 이 친구도 손이 자주 가대요. 그리고 무드 드롭 틴트 08번 컨셉 천재. 약간 차분한 오렌지 코랄 거기에 베이지 몇 방울 느낌이라서 이건 그냥 뭐 내 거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소개할 제품은 제가 얼마 전에 어떤 제품 때문에 다양한 브랜드의 제품과 제형 비교를 하다가 다시 한번 개미지옥처럼 빨려 들어가게 된 어뮤즈 제품이에요. 그 중에서도 이 세 가지 제품에 손이 자주 가더라고요. 가장 먼저 제가 듀틴트와 사랑에 빠지게 만들었던 컬러 바로 힙지로고요. 그리고 봄에 출시돼서 지금까지 너무 좋아하는 서울 소울. 그리고 맑은 봄의 느낌을 내고 싶을 때 손이 가는 라비앙 코랄. 이렇게가 최근 제가 좋아하는 그나마 많이 추린 립 제품들입니다. 베이지와 코랄이 아주 넘실대고 있네요. 그래서 요즘은 뭔가 너무 무겁지 않은 베이지를 품고 있는 마스크에 묻지 않는 제품들을 선호를 하고 약간 화사함을 내고 싶어도 너무 진하게 올라가는 제품이 아니라 약간 투명하게 비치듯 코랄 느낌으로 표현되는 립 제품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 제 스스로 취향을 분석해보자면 말이죠. 와, 이렇게 해서 최근 몇 달의 추천템을 소개해봤습니다. 오늘 영상에선 소개하지 않았지만 이거 좀 괜찮은데 좀 더 써보면서 확실히 알고 싶어 하는 제품들도 지금 있거든요. 그런 제품들은 제가 또 계속 꾸준히 써보고 다음 영상에서도 들고 오도록 할게요. 오늘 영상 끝까지 함께해준 그대에게 나의 사랑을 전하며 영상 본 후기 댓글에 꼭 남겨주세요. 그럼 우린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납시다. 여러분 안녕. 아, 힘들어.